액티브 4번 스킬이 2000 정도 올려준다고? 와, 25만. 야, 근데 25만이면 살만한데 이거? 아, 25만 이거. 하, 진짜.
공격받는 중이야.
끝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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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지금 공격받는 중이야.
그렇지. 핑퐁 좋았고잉. 아니, 나는 여러분들 무적도 왜 잘 안 터지는데 진짜 이해할 수가 없네, 여러분. 아니, 두창아, 그냥 형한테 사라는 말이냐 이거 지금 충전해가지고? 아니, 그냥 사라는 말 아니야 너 지금 형한테. 어? 액티브 4번이 진짜 꼴인데 점점 지랄을 하고 앉아있네. 아, 그냥 형 사. 그냥 이게 얘기를 하면 되잖아. 야, 저거 존나 안 나오긴 하는 거지. 이거 용캐 중에 나만 없냐? 혹시 400만원 충전해야 되는데 씨, 이거 맞나? 약간 형이 지금 페라리인데 고급 휘발유 안 넣고 알뜰주유소 가서 일반.
오케이.
바로 산다 그냥. 자, 갑니다 여러분들. 강화기술 3, 2, 1. 야, 추력 2000 오른 다음에 100, 야, 이 야! 야, 130 오르잖아. 이거 뭐야? 아, 강화. 방금 400만원 충전했는데 130 올랐으면 거짓말 안 치고 그냥 진짜 키보드 다 때려 부실 뻔했다 방금. 어? 됐다. 된 거잖아, 맞지? 하! 아, 씨. 됐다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아, 됐다. 야, 이거 2000 올라간다고 한 사람 누구냐, 이거? 어?